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근데 이 마을 이름이 참 특이하고 이쁘네요.
네, 젯고닥.
예, 예.
역사를 이야기해 주세요, 형님.
예, 예. 예.
저는 역사는 잘 모르지만은 우리 할머니하고 어머니가 다 사시는데 따뜻하다 해가지고 제 파묻힌 제 속이 원래 따뜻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그런데 그 의미로 해가지고 젯고닥이라 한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거는 노정
아니, 예, 예.
할아버지가 어디 있지? 우리 할아버지가.
1반, 저 너머는 2반, 3반, 4반까지 다 있거든요.
예, 예. 아,
근데 다 둘러봐도 우리 젯고닥이 제일 좋아요.
아, 욕지도 고구마 유명하지요?
네, 유명합니다.
그러시구나. 이 동네는 주로 한 몇 가구 정도 사세요?
지금은 하나, 둘, 저는 앞다리 갔다는 저는 뭐 셋. 그래봐야 세 사람, 세 가구가 살고 지금 하나, 둘. 본토백에는 이 두 사람 딱 계시고, 우리하고 세 사람이지.
아, 예, 예, 예.
우리하고 세이고, 다 나가시고, 돌아가시고, 외지 사람이 지금 세 사람 들어가 있고.
아, 그러시구나.
많이 나갔습니다.
아, 마을 이름도 이쁘니까 우리 아줌의 얼굴도 화사하게 보기 참 좋으십니다.
부끄러워요. <laughs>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마을 이름이 암만 생각해도 이쁘네요. 젯고닥. 이게 시골 다니다 보면은 마을 이름이 참 특이하고 그런 게 참 많아요. 그 동강인가 그 정선인가 그 제가 갔을 때 거기 마을 이름도 문희마을이고 여긴 또 젯고닥이고 참 정겹고 듣기 좋습니다. 여기도 돌 석축 쌓아가지고 이래 높게 이래 바람 때문에 암만해도 섬마을이 되니까 바람 때문에 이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네. 야, 이 집은 또 바람개비까지 이쁘게 또 설치해 놔놓고. 근데 제가 여기 있어 보니까 진짜 햇볕이 잘 드는 그런 저 마을이네. 동네 그 집들이 하나같이 개성 있고 참 이쁘다. 야, 이거 염소까지 방목을 해. 이 키우시는구나. 순돌아, 이 새끼도 있고 어미도 있고, 이 새끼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네. 쪼매나이 그렇네요. 여기는 집 그 가구수만 따져갖고 10가구도 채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사시는 주민은 한 3가구? 그 지금 그 정도 지금 되는 것 같네요.
이쪽에는 보니까 지금 뭐고 마늘 심어놓은 것 같네. 마늘 맞네. 예, 텃밭에는 보니까 전부 마늘 이런 거를 많이 심어놔놨고, 저 밑에 저 쪼매난 저 초가집 저 지붕도 참 이쁘네요.
팔아먹고 이제 내가 보시더만 이런 거는 예,
아, 이거 직접 농사 지으신 거예요?
예, 예, 지은 거예요.
지금 이제 앞으로 종자
예, 예.
종자하고 남은 거예요.
항인 이 팔 게 아니고 좀 이제 순내 갖고 다시 심을 뿐인데
예, 예.
예.
이거 남은 거지, 남은 거.
남은 거.
이게 진짜 욕지도 고구마구나.
예, 예, 욕지 조금은.
예, 예.
이거는 저 상자에 지금 얼마씩 나갑니까?
10kg에
예, 예. 예.
지금은요, 우리는 안 팔아봤는데 그 앞전에는 6만 원 판다는 10kg에 우리는 5만 원 받고 팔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너무 비쌀까 싶어갖고.
아니, 제가 식당에서 그 욕지도 고구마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달아요.
5kg는 3만 원.
이게 다 없었답니다.
예, 예, 맛있어요.
고구마가 완전히 맛이 틀리더라고.
예, 예, 틀립니다, 고구마가.
예.
아, 그렇구나.
예.
근데 내가 고구마 때문에 욕지를 못 떠납니다, 내가. 고구마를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는 고구마, 고구마.
내일 달아놨네, 이게요.
이거 모노레입니다, 모노레.
아, 이걸로 고구마 옮기고 그래요?
채비도 옮기고,
아, 그렇구나.
고구마 종류 같은 거 고구마 줄도 옮기고, 고구마도 옮기고, 여러 가지 다 필요합니다, 밭에서는.
아, 참. 농사가 쉬운 게 아닙니다, 할머니.
아, 힘들었어요.
그지요?
이거를 해놔 놓은 게는, 정부에서 이거를 지원금 받고, 우리 자부담하고 이걸 해놔 놓은 게는 너무 수월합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 논제가 여러 해 됐습니다. 저희들 아직까지 사용하고, 이 내가 요 살 때, 이 고장이 나면 이 뜯어가지는 못한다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찌 고장이 나면 어찌 하노, 이제. 그 꼰치도 못 가고 이런 게는 와서 한 몇 년까지는 이거 해주더라고요.
예, 예.
서비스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마 아들이 막내가 와가지고 이제 이 기계를 잘 아니까 기계가 나왔거든요.
예, 예, 예.
그래 놓은 게는 아직까지 다른 사람 하는 거 모르지만 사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와, 레일이 저 밭 저 안에까지 막 길게 쫙 뻗어가 있네.
예, 이걸 이래 놓은 게 이제 앵돌이 하나 큰 거로 뭐 내가 이리 해달라고 이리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모노레 이제 설치하는 사람 보고.
와, 이게 옆에는 전부 이제 흙하고 돌로 이렇게.
예, 그거 우리 할아버지 솜씨, 아버지 솜씨입니다.
와,
그래서 100년 넘을 겁니다.
그렇지. 예,
그래도 안 넘어갔다, 아닙니까? 이 벌써 이거 매립해가지고, 이 전부 다 내려 안 는다, 아닙니까?
예. 이게 절구통도 있네.
그게 우리 할아버지끼리.
이야, 이거 진짜 오래됐다, 그지? 예,
예. 할아버지가 내가 그 집에 이제 살고 가면서 이거는 뭔가 하고 우리 오빠가 이거를 내가 가지고 있는 게래요.
예. 아, 이 집이 이제 마당에 집이 두 채네.
이게 옛날에는 아리우체라고 이리 있었거든.
아래 위채.
예. 이게 우체고, 이건 아리체고. 그래가 내가 우리가 살았어요. 한 10년 동안에는. 우리 영감이 살다가, 우리 영감이 이제 죽고 나니까,
아, 살다가 이제는 이제 빈집이네, 그지?
예, 뭐, 놔두고, 요 사진 다 있어, 그래도. 이 우리 큰아들 사진입니다.
아, 이 사진이 저 가족 사진이 걸려가 있네요.
예, 아니, 내가 요 한 번씩 눈 잘 옵니다.
아,
요에는 요 벌써 안에 들어가 있어. 우리 둘째 놈 가족 그 결혼 사진이 있어요.
그러시구나.
예. 그래가지고 내가 요 한 번씩 잘 옵니다.
아니, 아침에 이거 빈집으로 놔두시지 말고 이거 저 세를 주지 와예.
새를 주라 해도 예.
예, 예.
우리 아버 내 물건이 다 있어요.
아,
농 안에 농에 옥화 저 무시 한 거고 요 위에 장독도 다 있고 장독 간장 담으면 여기다 갖다 요 뒤에 있거든 장독인데.
예, 예, 예. 장독도 다 있고.
아, 지금 고구마 진짜 너무 달다.
아, 고구마, 이거는 내가 아까 뵀을 내 고구마 때문에 욕지 살지 안 떠난다, 이면서 내가 고구마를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설탕, 꿀 발라놓은 것 같아, 맛이.
이 누가 뭐, 거짓말을 우리 하는 사람, 이런 거는 튀김하면요. 이 상황이 한 게 있습니다. 이게,
그 튀김 하기도 아깝습니다. 그냥 다 삶아 먹어야지.
아니, 튀김 해놔는 또 맛있어요. 이 상황이라고 그거 하지 말고, 이게 이제 상황을 계란 놓은 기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게는, 이제 우리 먹기라고 이리 계란 놓은 겁니다. 그런데 저 중에서 좀 상한 게 있더라고 자설하지 마고요. 주려고.
아, 이거 저 주실라고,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 이게 한 번 삶아자.
너무 많아요. 아이고.
이 한 번만 삶아자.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아, 이거 또 좋은 마을에 와가 또 고구마 또 실컷 맛보게 생겼습니다.
근데 뭐, 이리 뭐, 창고가 우리 맞는데, 편을 갖고 또 요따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차가 요 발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 예.